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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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여기 여기 야 여기 동네 대일관광고 여기.
야야야, 나 외국어 까면 미치겠다. 미치겠네.
누구니?
저, 저 선생님 제자하고 싶습니다.
들어오라.
아야, 슬슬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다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 아기한테는 밑에서 한 장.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. 나 한 장. 아기한테는 다시 밑에서 한 장. 이제 정마담에게 마지막 한 장.
동작 그만. 미청픽이냐?
뭐여?
내 패하고 정마담 패하고 밑에서 뺐지. 야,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이 새끼야.
증거 있어?
증거? 증거 있지. 넌 나한테 A 두 장을 줬을 것이오. 정마담한테 주려는 이거. 이거 이거 A 아니야? 자, 모델들 보쇼. 정마담한테 A 두 장을 줘서 이 판을 끝내겠다 이거 아니요?
시나리오 쓰고 있네 이 미친 새끼가.
<laughs>
예림이, 그 배워봐. 혹시 A야?
패 건들지 마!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 해먹고!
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잠깐. 그렇게 꼭 피를 봐야겠어?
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?
좋아. 이 패가 A가 아니라는 거에 내 돈 모두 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. 쫄리면 돼지시던지.
시방 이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?
시방 천하의 아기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? 후달리냐?
후달려? <laughs> 오냐, 내 돈 모두 하고 내 손모가지를 건다. 두 장 까!
준비됐어? 까불까? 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 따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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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제이네?
내가 봤어. 이 새끼 밑장 빼는 거 내가 똑똑히 봤다니까?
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 이런 거 안 배웠어? 뭐해? 니네 형님 손 안 찍고.
야, 이 새끼 손목같이 찍어!
어.
<laughs>